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이성우 최고위원입니다. 이제 오늘 아니면은 내일 사이에 월성 일 호기 관련된 감사 보고서가 나올 예정입니다. 감사원에서. 이제 문재인 정권은 집권 초기 그리고 후보자 시절 때부터 원자력을 나쁜 에너지로 규정을 하고 신재생 에너지인 태양광 발전이라든지 풍력 발전 등을 우리가 앞으로 해나가야 될 굉장히 좋은 에너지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아마도 좋은 에너지와 나쁜 에너지는 우리 인간 그리고 자연에 미칠 영향을 고려한 그런 표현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이것은 실제로 굉장히 어, 오래됐고 그리고 현실상으로는 맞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작년 초였을 겁니다. 사이언스지에 좀 굉장히 흥미로운 분석 기사가 실렸었는데, 과연 원자력이 우리 생활에 또는 우리 자연에 해로운 것인가? 실제로는 태양광이나 풍력발전, 수력, 지열발전들보다 훨씬 더 깨끗하고 효율적인 에너지라는 이제 분석 기사였습니다. 이제 우리가 요새 말하는 신재생에너지, 앞에 신자가 붙어서 무언가 새롭고 신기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제로 보면은 태양광 발전이나 원자력이나 다 천구백사십오 년 전후로 만들어진 기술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용을 하고 있는 방식도 굉장히 유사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좀 차치하고, 신재생에너지와 원자력의 가장 큰 차이점을 보자면 신재생에너지는 토지집약적입니다. 무조건 공간이 많이 필요한 에너지입니다. 반대로 원자력은 자본집약적입니다. 초기에 그 설치 비용이라고 하죠. Installation cost가 비싸긴 하지만 한번 만들어지고 나면 계속해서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실예로 우리가 원자력 한 일 기가와트짜리를 만든다 한다면 태양광으로 일 기가와트짜리 원자력과 같은 효율을 내는 태양광 설비를 만들려면 여의도 면적의 사 점 오 배가 됩니다. 이는 똑같은 면적은 원자력 발전소를 스물두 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실제적인 국가의 장점을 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태양광이나 수력 또는 풍력을 하기에 굉장히 불리한 조건입니다. 반대로 원자력은 우리가 해방 이후부터 줄곧 만들어온 기술을 발전시킨 지 육십 년이 넘는 이승만 박-, 이승만 대통령 때부터 실제로 영국의 연구원들을 보내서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굉장히 장점을 많이 가지는 에너지입니다. 지금도 그렇고 몇 년 전부터 계속해서 나오는 우리에게 말이 되는 것들이 저탄소 에너지, 즉 carbon footprint를 줄이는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폐플라스틱, 그러니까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고 또는 이런 종이컵을 줄이고 머그컵을 쓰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저탄소 에너지의 가장 좋은 에너지는 원자력 에너지입니다. 실제로 carbon emission이 거의 제로 퍼센트에 육박하고 그것은 태양광이나 풍력 발전에 비해서도 훨씬 적은 탄소 에너지를 발생시킵니다. 오늘은 그냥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 다음 주에 감사 결과가 나오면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공화당 시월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서명대 운영 현황입니다. 서울 지역입니다. 송파구 을팀이 송파역 사 번 출구에서, 강서구 을팀이 송정역 사 번 출구, 서대문구 팀이 광화문 세종문화회관 정문에서, 양재팀이 양재역 오, 육 번 출구에서, 서대문구 팀이 불광역 칠 번 출구, 서울 송파 을팀이 석촌호수 서호내거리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부산입니다. 부산시당팀이 육 일 동안 남포동 롯데리아, 자갈치 농협, 백양대로 천이백 다이소 부산 덕천점 앞, 서면, 서면역 십삼 번 출구, 구 번 출구, 그리고 부전시장역, 해운대 엔씨백화점, 덕천 뉴코 아울렛, 초읍 어린이공원, 서구청 앞, 연산역, 동래역, 수영 팔도시장역, 성지곡 어린이대공원 동양마트 앞, 그리고 일광역 앞 대로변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대구입니다. 달성군팀이 삼 일 동안 다사 만남의 광장, 현풍장, 화원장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수성구팀이 시지광장, 동구팀이 반야월시장, 대구시당팀이 반월당 정-, 적십자병원 앞, 대구 북구팀이 산격 대우아파트 신, 신우유통 앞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인천입니다. 인천은 삼 일 동, 인천시당팀은 삼 일 동안 굴포천역, 삼산 롯데백화점, 부평시장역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대전입니다. 대전은 삼, 사, 오 일 동안 대전시장팀이 목척교 수통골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울산은 시월 십팔일 일요일 하루 동안 병영팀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경기 지역입니다. 경기 지역은 부천시팀이 남부역, 양평팀이 양평역, 시흥팀이 삼미시장, 광명시팀이 철산역 이 번 출구 이천일 아울렛, 안산팀이 상록수 일 번 출구, 중앙역 일 번, 이 번 출구 앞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김포시팀이 김포시 북변정류장, 남양주팀이 별내역, 안양 의왕팀이 의왕역 부곡시장 입구 우리은행 앞, 남양주팀이 마석시장, 양평팀이 양평역 입구, 시흥팀이 오이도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충북은 충북도당팀이 육거리시장에서, 충남은 충남도당팀이 온양온천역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경북입니다. 구미갑 조직위팀이 금오산 올레길 서명대에서 시월 구일, 십팔일 이틀 동안 서명을 받았습니다. 울진팀이 울진구청 울진시장 앞에서, 중앙당 지원, 아, 울릉도 팀이 중앙당 지원 하에 울릉도 저동항, 도동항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경남입니다. 통영팀이 충무대 아파트 앞, 마산팀이 수로왕릉 앞, 양덕동 홈플러스 앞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제주입니다. 제주도당팀이 제주시청 앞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단체입니다. 나라지킴이 봉사단 팀이 이틀 동안 영등포 시장역 일 번 출구, 남영역 네거리에서 서명을 받았습니다. 이에 총 서명인수가 칠천사백사십육 명, 일반 당원 천이백육 명, 책임당원 이백구십팔 명, 그래서 총 서명인수 칠백, 칠천사백사십육 명, 당원 천오백사 명이 새로 들어오셨습니다. 특히 이제 울릉도, 저희 중앙당 지원차 갔었던 울릉도의 우하수 단장님, 그리고 김경현 단장, 그 포항시 남구, 그리고 울릉군의 김경현 단장님, 그리고 우성동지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서명대 운영 현황을 보면서 그리고 울릉도를 갔을 때 느꼈던 점이, 우리가 하나로 뭉치면 굉장히 강한 정당입니다. 음, 서로 이제 사사로운 것, 감정들은 좀 접어두시고 저희 지도부와 그리고 울, 포항 남구 울릉군 주민들이 보여주셨던 우리 공화당에 대한 따뜻함들을 기억을 해주시고 하나가 돼서 하나의 강한 구심점을 가지고 지금, 지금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한번 뚫어봅시다. 네, 태극기의 깃발 아래 우리 공화당이 그리고 진실과 정의가 반드시 승리한다는 신념으로 끝까지 투쟁합시다. 감사합니다.